두 가자.
우리
낙하산.
나머지 한 마리 어딘지 몰라.
주유소 위쪽에. 내려왔다. 엎드려 있네, 이 나쁜 놈의 새끼. 죽였어. 설마 설마 했는데 진짜 엎드려 있네.
내가 죽인 애는 어디 있는 거야?
어? 이게 자기가 죽였는데?
엎드려 있던 애는?
엎드려 있던 여기 담벼락 건너. 차 소리?
타게.
스텔스? 안쪽에 딱 건물 안에?
하나 기절.
나이스. 나 피 감아야 돼?
응.
화염병 맞았다. 컷?
어, 어, 으!
왜? 아, <laughs> 왜? 아, 포.